네, LOGA Q&A 두 번째 질문 이어가겠습니다. 숨이 계단식으로 들여 마셔지고 또 계단식으로 내쉬어진다라고 이제 금낭님이 방금 전에 이제 참석하셨던 금낭님께서 이제 그 질문을 주신 건데요. 그게 어떤 의미인 거죠?
그런 경험은 있으세요? 계단식으로 마셔지고,
저는 없었던 것 같은데 아직.
이제 우리가 그 기운의 호흡을 하잖아요. 로가에서는 기운의 호흡이라는 것은 그 에너지가 우리 그 나무의 숨길처럼 그 숨길을 통해서 에너지가 꼬리뼈 중심 뿌리까지 유입이 되는 호흡인데, 꼭 처음에는 이제 그 통로를 따라서 숨이 쉬어지지만 이제 차츰 전체 몸 전체 경락이 열리게 되면은 몸 전체가 이렇게 텅 빈 하늘처럼 이제 편안하게 어떤 그 특정한 길이 필요가 없이 그냥 텅 빈 공간에서 숨 쉬듯이 숨을 쉴 수 있게 발전이 되는데, 이제 그 과정에서 우리가 몸을 움직여주면서 이제 뿌리를 잡고 움직여주면서 경락을 소통시키는 과정을 우리가 이제 수련을 하면서 의식을 가라앉히는 연습을 병행해서 하잖아요.
네. 음. 있는 게 아니고.
그러면 그것이 우리가 한꺼번에 뻥 뚫리면 좋겠지만, 그렇지, 물론 그런 경우도 있는데 그렇지 않은 경우도 많이 있으시거든요. 그래서 몸이 조금 안 좋으셨던 경우에 경락이 소통이 잘 안 되고 기운의 소통이 잘 안 되고 했을 경우에 우리가 아까 상초 얘기도 했지만은 상초, 중초, 하초의 내부에서 이 에너지가 흐르는 통로인데, 그것이 이제 그 잘 소통되는 과정에서 이렇게 마실 때에도 쑥 자연스럽게 들어가는 것이 아니고 이렇게 움직여주면서, 가만히 있으면은 그것이 잘 더 안 될 텐데 움직여주면은 거기까지 조금 더 숨이 잘 쉬어지고, 그때 살짝 또 마실 때는 숨을 살짝 내쉬게 돼요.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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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분이 숨이 그렇게 길지가 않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되지가 않기 때문에 또 움직이면서 조금 더 깊이까지 기운이 내려가면서 살짝 내쉬어지고 조금 더 깊이까지 움직이면서 점점점 깊이까지 그렇게
음, 음,
음,
숨이 들어가는 과정이 진행이 되는 거죠.
계단식. 그게 이제 계단식이라는 표현.
그렇죠. 본인은 계단식으로 숨이 쉬어진다 이렇게 느끼는 것이죠.
음, 음,
내쉴 때에도 한꺼번에 시원하게 후 하고 쑥 나가는 숨이 아니고 이제 조금 익숙해지면은 숨을 사실상은 숨을 내쉴 때에는 어디로 내쉬는가 이거에 대해서는 신경을 안 쓰셔도 돼요.
음.
그러니까 내쉬면서 지금 금낭님께서 이제 배우는 과정이기 때문에 그런데 내쉴 때는 자연스럽게 괄약근을 좀 잡아주면서 해가 작아지듯이 솜사탕을 움켜잡듯이 이렇게 자연스럽게 내쉬면 되는 건데, 지금 좋지 않은 에너지, 탁기가 많이 있을 때에는 이게 코로 내쉬어지게 되거든요.
음, 음,
많이 답답했을 때는 입으로 내쉴 수도 있는데 일시적으로.
아, 네.
보통 이제 코로 마시고 입으로 내쉬라고 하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 그건 일시적으로 할 수 있는 것이고 계속적으로 하시면은 안 되죠. 기운이 이제 빠져나가고 입이 마르고 하는 부작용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발전되는 과정에서 그렇게 느끼실 수가 있는데 자연스러운 과정이다.
네. 음, 음,
그래서 머지않아 자연스럽게 숨이 쉬어질 수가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중간에 살짝살짝 마시는 과정에서 우리가 그게 이제 폐호흡하고 기운의 호흡하고 하나가 돼서 쉬어질 수도 있고, 약간 그게 폐호흡을 미세하게 반복하면서 기운의 호흡이 이어질 수가 있거든요.
음, 그렇죠.
그래서 그거는 자연스럽게 이제 나중에 하나로 이렇게 통해지게 되는데, 그렇게 염려 안 하셔도 되고, 이제 자연스러운 과정이다.
음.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럼 다음 질문으로 이어가겠습니다.